이런 합병증이 생겼다 이렇다 하면 삽입되어 있는 렌즈를 다시 빼게 되면 그대로 수술 전으로 복구가 가능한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과남매 한원장입니다. 여러분, 렌즈 삽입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최근 렌즈 삽입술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문의도 많이 하시는데요. 라식, 라섹만 들어봤지 렌즈 삽입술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도 있었고 또 알고자 하시는 분도 공부도 많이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렌즈 삽입술에 대한 궁금증을 아주 속 시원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렌즈 삽입술, 말 그대로 렌즈를 넣는 거예요. 우리가 콘택트 렌즈 하면 눈에 씌우는 거잖아요. 이거는 눈 안에다가 렌즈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렌즈를 어디에 넣느냐? 각막과 홍채 요 사이에 넣으면 전방 렌즈 삽입술, 그리고 홍채와 수정체 요 사이에 넣는다면 후방 렌즈 삽입술, 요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고요. 전방 렌즈 삽입술은 알티플렉스라는 렌즈가 있고요. 후방 렌즈 삽입술은 ICL이라든지 IPCL, MPL 뭐 요런 렌즈들이 있는데 ICL이 제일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제일 선호하는 렌즈는 사실 ICL이고요. ICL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안과 의사들이 ICL 수술을 압도적으로 다른 수술에 비해서 하고 있고, 또 오랜 기간 그 안정성이 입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다 편안하게 우리가 수술을 할 수 있고, 또 렌즈 재질도 생체 적합성이 아주 높아서 우수하고요. 오랜 기간 이 렌즈 삽입술을 하고 나서 또 각막 내피세포를 측정을 해봤을 때 그 안정성이 입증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ICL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ICL은 콜라머라는 재질을 아주 오래전부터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90년대 초였나? 그때부터 아마 시작이 됐을 겁니다. 한국은 2000년대 초반에 KFDA 인증을 받았고요. 그래서 20년 동안 이것이 장기적으로 안정성이 입증되어 있는 소재이고요. 일단 소재 자체가 안정성이 입증되어 있기 때문에 염증 반응이 없고, V4C 모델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렌즈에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눈 안에 방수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도록 아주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합병증 위험이 매우 낮습니다. 네, 렌즈 삽입술은 보통 만 18세 이상 굴절률이 안정되어 있는 성인이라면 누구나 수술 받을 수 있는데요. 수능 치고 나서부터 학생들이 근시나 난시를 교정하기 위해서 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하기 위해서 많이 안과를 방문을 하게 되는데요. 라식이나 라섹이 안 되는 분들도 이 수술을 가능하고요. 각막이 매우 얇거나 또는 난시가 심하거나 또는 고도근시거나 각막 두께가 얼마 모자란다 이렇게 하는 경우에도 렌즈 삽입 수술이 가능합니다. 사실 저도 젊은 시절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렌즈 삽입술을 다시 한번 받아보고자 분명히 했을 것 같아요.
또 각막에 혼탁이 있거나 또는 아벨리노 각막 dystrophy라고 해서 유전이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렌즈 삽입 수술이 가능하거든요. 만약 딴 데서 라식, 라섹이 안 된다고 해서 아, 나는 이제 굴절 수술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고심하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렌즈 삽입술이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렌즈 삽입 수술이 라섹이나 라식과 같은 굴절 수술에 비해서 조금 비용이 부담스러운 것이 단점입니다. 하지만 각막을 깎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각막을 그대로 보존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각막 신경이 다치지 않기 때문에 안구 건조증이 매우 적고요. 그리고 수술 후 회복 시간도 매우 빠릅니다. 각막 두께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수술 후에 근시나 난시가 다시 퇴행이 된다 할지라도 재수술이 가능하고요. 수술하고 나서 너무 빛이 번져, 너무 퍼져 보여, 뭐 이런 합병증이 생겼다 이렇다 하면 삽입되어 있는 렌즈를 다시 빼게 되면 그대로 수술 전으로 복구가 가능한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작용이 사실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렌즈 삽입 수술, 고가의 렌즈거든요. 비용도 많이 들여서 수술을 하는 건데 아주 일부에서 백내장이나 녹내장 그리고 홍채염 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홍채염이 발생하는 경우는 매우 낮아서 개인적인 소인이라든지 무슨 다른 이유가 있는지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백내장은 1000명에 1명 정도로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은 검사 장비가 아주 매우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검사를 해서 본인 눈 안에 맞는 그런 사이즈의 렌즈를 선택을 한다고 하면 백내장 확률을 매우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또 녹내장도 아주 일부에서 생기는데요. 안압 조절이 안 된다거나 녹내장 발생 위험이 있어서 렌즈를 빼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정확한 렌즈가 본인 눈에 맞게 사이즈가 잘 맞춰서 들어간다고 하면 녹내장 발생률이 매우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자가 얼마나 경력이 됐는지 또 수술자가 얼마나 테크닉이 뛰어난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안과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렌즈 삽입술 사실 저한테 받고 싶은데 <laughs> 만약에 한다면. <laughs> 지금까지 여러분들 렌즈 삽입 수술에 대해서 궁금증 많이 해결되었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래도 궁금한 점이 있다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댓글에 답을 <laughs> 뭐라고 하죠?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과남매 한원장이었습니다.